Hi!
안녕하십니까.
뭐야?
<laughs>
옙으넹입니다. 오늘 왜 밭이 아니죠? 여긴 어디죠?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김은혜 양이 12년째 방문하고 있는 <laughs> 저희 집이죠. 오늘은 농사 콘텐츠가 아니라 저희가 요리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으로 요리를 하냐면요. 바로 짜잔!
저희가 영상에 나오지 않았지만 감자를 수확을 했고
그리고 한 박스씩 감사하게도 수녀님이 고생했다고 나눠주셔가지고 요 며칠 감자를 주식으로 먹고 있어요. 그래서 맛있는 레시피도 공유하고 저희끼리 알콩달콩 노는 모습도 보여드리려고 농사 하면서 만든 감자로 요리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화이팅!
짜잔! 재료 소개입니다. 감자를 빡빡빡 닦아줍니다. 그러니까 너가 껍질 까는 거는 그라탕 해먹을 때 쓸 거. 지금 내가 빡빡 닦는 거는 아코디언 해먹을 때 쓸 감자입니다.
물 다 튀어. <laughs>
아니, 너 얼굴이 건조해 보여서 내가 수분 보충 해주는 거야.
참고로 저는 지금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은혜랑 저랑
아, 그런 거 말하지 마!
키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요.
칼입니다. 이거를 근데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두고 이렇게
아 진짜. 아 귀찮아. 그냥 쓰세요.
잘 못해. 이러다 이제 반토막 나면 나 몰라.
아 진짜.
나도 이거 처음 해봐.
뭐를?
감자 아코디언. 넌 사실 감자 중에 찐감자 제일 좋아해.
아니 그럼 그거나 해먹지.
찐감자에다가 그냥 퍽퍽하게 먹는 거 좋아해. 뭐 안 찍고 그냥 감자만 삶아서. 그래서 감자 주식으로 먹는다는 것도 그 말이었어요. 밥처럼 그냥 찐감자만 퍽퍽하게 먹는다고.
근데 왜 오늘 이거 한다고 하셨어?
아니, 님이 요리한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아니 요리 컨텐츠를 뽑는데 찐감자를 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코디언 감자 한 거죠.
잘못 쓰신 것 같은데.
나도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 방금. 괜찮아요? 뭐 이런 거 하나씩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충격 비주얼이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이게 맞아요?
아니 사이사이에 껴넣기만 하면 돼. 시금치도 껴야겠다. 아니 몰라. 아니 나중에 맛만 있으면 돼요. 일단 이걸 다 얇게 접어놓고요. 얘네들 사이사이에 끼면 되고요.
자취할 때 밥 잘 먹고 살았지.
당연하지. 토마토는 얇게 썰고 있습니다.
잘 썼나 토마토는?
그래요, 나 요리 잘한다니까.
아, 어디 따로 어디 찔린 것 같은데?
미안, 미안.
칼로 찔렀지?
아니야, 미안, 미안. 아니, 그런가? 진짜. 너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치실하듯이? 이거 맞나? 나 몰라서 하는 말.
나도 몰라. 근데 막 햄도 껴넣고 막 그러던데 원래.
맞아. 아, 뭔가 이거 맞아요?
인스타 감성 아닌데요? <laughs>
어느 감성이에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충격적인 게 살짝 더 뜨거워. <laughs>
아, 이거 치즈도 이 모양으로 찢어져.
아니, 이거 맞아?
아니, 부러질 것 같아.
일단 난 내 요리를 해볼게. 난 제 요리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 깨끗이 씻었어요. 이거 너무 내가 쪼물딱대고 있는 것 같지만 나 손 깨끗이 씻었거든요.
야, 대박! 비주얼 충격! <laughs> 야, 근데 되게 푸짐해 보이긴 해.
어, 좀
되게 배불러 보여, 먹으면.
치즈도 하나 넣어줄게요. 치즈가 자꾸 토해내.
와. 으아.
양파 많이 먹어야 돼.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진절머리 쳐본 적은 또 처음이야.
아, 여기 사이 하나 더 들어가서 더 먹자. 아, 그냥 이게 최선인 걸로 하자. 이 정도면 난 된 거 같아. 여기 시금치 하나 더 넣고 땡치자. 여기 된 거 같아.
야, 허리가 꺾였어, 감자가.
완성! <laughs> 네.
아니, 완성이야, 이거?
어, 하나 완성.
어? 아니, 구워야 된다며.
어, 오븐에 구워야지 이제.
아, 그러니까 <laughs> 꽂는 걸 다 했다는 거지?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다 이제 소금, 후추 조금 뿌리고 어, 오븐에 넣으면 돼.
구워. 어.
<laughs> 힘들어. 예빈이 표정 좀 보세요.
지금 장난하는 거지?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 너 버르장머리 없게.
아니야, 나 이거 먹을 거야. 이제 이게 오븐에 익으면 이렇게 파시식 하고 꺾이겠지. 짜잔! 아코디언 감자 완성됐습니다. 소금 후추에서 5분 넣어야 돼요. 고고싱.
근데 이거 에어프라이 밑으로 들어가도 돼?
밑에 어차피 받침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보통 이렇게 세로로 쪽쪽쪽 뿌리지 벅벅은 안 하는데. <laughs> 만만히 있으면 됐죠 뭐. 네. 200도 20분 구워주세요. 아, 15분 돌려보자 혹시 모르니까.
중간중간 열어봐.
이따 만나요. 오!
우와!
완전 맛있다.
어.
아니, 맛있어 보인다. <laughs> 와, 진짜 맛있어 보여.